안녕하세요, 누구인가? 입니다. 오늘은 요 고양이 호핑에서, 어우, 고양이 이거 뭐야? 죄송합니다. 요 고양이 호핑에서 미션을 깨가지고 지금 완전히 이렇게 해서 레어 뽑기 가보도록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울실에 제발 나와라. 제발. 첫 번째 거 돌려 돌려. 제발요. 자, 고양이 욕조. 일단은 오케이. 제발. 럭키, 럭키 티켓이 근데 있어서 좋은데 제발 울슈레 주세요. 아, 야옹콕 성장. <clears throat> 고양이 해적인가? 어쨌든 자, 마지막 제발 울슈레 나와주세요. 아, 고양이 펜싱 super rare rare super rare 순으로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요것을 다 갈아버리, 음, 그는 좀 그렇고 저장고 능력 좀 볼게요. 능력을 몰라가지고. 빨간 적에게 큰 데미지? 고양이 펜싱. 배리어를 뚫어버린다. 아직 배리어가 필요가 없는 많은, 아, 빨간 적을 날려버린, 날려버린다. 일단 저는 레어 캐논 쓰는 편이라 가지고 고양이 욕조 가랑 갈아버리고요. 고양이 펜싱 그냥 갈아버리고요. 배리어가 뭔지도 몰라. 자, 빨리. 뭐야. 자, 나와. 전부 쓰기. 팅. 네, 됐습니다. 이제 이제 뭘 하면 되냐면은 양코도 가면서 야옹콕 선장 들어가주면 됩니다. 왜 자꾸 야옹콕 선장이라 해야지. 고양이 해적 빨간 적을 날려버린다. 자, 일단 파워업 들어가서 레어 캐릭터 야 고양이 해적 바로 업그레이드. 잠깐만요. 저 경험치가 지금 좀 많아가지고 일단은 피버 이십 렙 찍고 갈게요. 피버래. 뭐였지? 아무르 파티였나? 뜨헉. 피버를 지나면은 카니발이었죠. 자, 바로 십구 렙, 이십 레벨 찍어버렸고요. 자, 이제 레어 캐릭터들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고양이 생명 업그레이드. 고양이 스님 삼 단 진화하면 법사가 되네요. 자, 고양이 도둑은, 어, 업그레이드 안 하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빨간 적은 반, 아, 반드시가 안 되구나. 이걸 또 업그레이드 좀 시켜줄게요. 어쨌든. 야, 이, 아, 이게 야옹콕 선장이었구나. 야옹콕 선장 걸어볼고요. 그리고 건맨? 건맨 좋나요? 검은 적을 느리게 한다.
음, 떠있는 적을 느리게 한다. 얘도 좋은데? 고양이 라만사. 능력 볼게요. 초자연 내주에 조종당하고만 불쌍한 캐릭터. 아주 가끔씩 떠있는 적의 움직임을 순간 멈춘다. 자, 일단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를 얘도 어, 엔딩을 못 보네 아예. 자, 이러면은 또 그 받아줘야죠. 아, 칠십팔이네. 네, 일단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간 적이 나오는 스테이지가 음, 미래편, 세계편, 어디가지? 그냥 세계편. 좀비 이 장 좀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게 없어서. 아, 근데 우실이 안 나온 게 좀 아쉽네요. 덴마크. 여기서 코끼리가 나오던 덴마크죠. 덴마크. 덴마크. 덴마크에서 이제 편성 좀 할게요. 일단 여기다가 레어캐를 넣읍시다. 양, 야호국선장. 야호국선장도 하나 넣어주고, 떠적 움직임 낮추게 하죠. 고방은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고, 라만사 떠적 움직임 느리게 한다. 어, 라인 안 밀릴 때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넣어주고 얘를 빼고 방금 음, 근데 광물을 빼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광물을 빼는 거는 좀 그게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삼 단 진화한 것도 하나 넣어줄까요? 얼티미트 마도카 캐릭터 설명. 마녀 킬러, 범위 원거리, 범위인데 원거리라고? 떠있는 적의 움직임 초대 이미지? 그냥 뭐 그냥 떠있는 떠있는 적 덱이네요. 완전. 테마크 가도록. 아, 근데 떠있는 적이 많이 나오는 데를 가야 되겠구나. 그럼 맴매 갈까요? 맴매 맴매 맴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맴매가 떠적이잖아요. 그래서 맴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맴매 고고싱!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소리를 좀 낮췄는데, 네, 스님 바로 뽑아. 와, 스님 대머리다. 네, 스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야후 구선약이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는 모르겠는데 지금 막 쏘고 있어, 대포를. 잠깐만요. 지금 할아버지 전화가 와서 잠깐 동안 쉬었는데, 아, 지금 거의 망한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바로 회복하고 얼티미트 마도카. 아, 제발 제발 제발.
초반부터 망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좀 나갈까? 이건 좀 망한 것 같은데? 나 이건 나가고, 그리고 덱을 이걸 끼고 갈게요. 도령을 하나 끼고 가겠습니다. 도령을 껴야지 좀 마음이 좀 편하거든요. 바로 카이를 뽑아줄게요.
숙제해래.
일단은 지금
숙제해라고.
나 지금 카이를 최대한 빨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천육백 원 모아서 뚝배기. 지금 빨리. 자, 이제 법, 법사래. 자, 이제 캥거루가 좀 돈을 주기 때문에 앞장에서 좀 많이 뽑아주고, 지금 안 뽑은 거거든요. 지금 떠적에 대비하여서 지금 완전히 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근데 고방을 두 개밖에 안 가져왔기 때문에 아, 애매하네요. 이게 또 애매합니다. 돈을 또 이제 다 모았는데, 아, 광무 가져올걸. 광무 안 가져와서 망했네요. 광무를 안 가져와서, 아, 광무를 가져와야 되는데. 강무 아니고 광무예요. 광무. 광란의 고향의 모습 광무. 자, 일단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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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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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건. 자, 지금 캥거루가 좀 많이 카이도 뽑고 도마뱀은 사랑입니다. 에헤. 일단은 빨리 얼티미트 뽑고, 음, 음. 출격 제한 걸려버렸는데 맴매가 나오면은 내 맴매가 나오자마자 출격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소면이
출격 제한이 이제 좀 풀렸죠.
다듬어 주세요.
많이 죽었다. 많이 죽으면 많이, 많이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죽었기 때문에 맴매 나오면 바로 대포 쏠게요.
이제 불을 꺼주고요. 국수를 여기 찬물에 넣어줄게요. 왜냐하면 친구들, 이 국수를 여기다 둬야 쫄깃쫄깃 탱탱해지거든요, 이 소면들이.
어, 내가 왜 지금을 대포 쐈지?
자, 이제 친구들, 이 국수를 다 물기 빼고 건져줘야겠죠.
망했다.
적당히 그런 물기를 닦은 후에 빈 볼에다가 국수를 담가줄게요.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됐으니까 제가 슬라임을 가져볼게요.
카이 죽었고,
소면 슬라임들. 자, 이제 소면 슬라임이니까 말 그대로 슬라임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워터, 물을 넣어줘야겠죠. 자, 물을 여기다가 부어줄게요.
어우,
자, 이렇게 부은 다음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양콕 성장이 좀 많이 나왔네요.
짠짜란.
이럴 때는 그냥 맴매가 나왔습니다. 맴매가 와다. 맴매가 와다. 법, 야, 야, 스님 왜 안 멈춰? 야, 스님 빨리 멈춰. 야, 스님 빨리 좀 멈춰. 야, 스님. 야, 스님 어디 갔어? 스님 다 어디 갔어, 스님? 스님 왜 안 멈춰?
말아서 얘를 위에다 넣어볼까요?
스님아 빨리 왜 안 멈춰? 왜 능력이 없어? 왜 능력 발휘를 안 해?
내려오고 있나요?
왜 얘들아, 얘들아, 왜 능력 발휘를 안 하니? 가끔씩이구나. 그래도 내가 스님 많이 뽑았는데 능력 발휘 좀 해. 해야지. 내가 얼마나 많이 뽑았는데 스님을.
던져먹는 느낌이랄까요?
스님아 제발 좀 멈추자. 법 삼 단 진화 해야지 반드시 멈추나요?
그러면 우리가
울슈레 타임 한번 해주고. 음, 음.
얘를 올려.
제가 아직도 안, 안, 안 밀리고 있는 중은 아니거든요. 와, 울슈레, 울슈레 몇 개 뽑았죠? 울슈레 두 개 뽑았다고 지금 돈이 안 모자라는데? 자, 바로 스님아 제발 좀 멈추자. 오케이, 스님이가 멈췄죠? 스님이가 멈춘 거 보셨어요? 네? 여러분들 스님이가 멈췄죠?
내려오니까 얘가 물기가
멈추는 시간도 꽤 길, 길던데?
같이 해서 제가 있어요.
자, 바로 이제 아마겟돈 두 마리 나왔죠? 띠디디 보시 한 번 더 보시. 자, 이제 좀 있으면 맴매가 죽습니다. 아마도 죽을 거예요. 제발 죽어라. 어쨌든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맴매 한 번 더 넉백 됐고요. 도대체 몇 번을 넉백해야 돼 죽는 거야? 대포 넉백. 대포 넉백은 아니기 때문에. 대포 넉백은 그냥 그럭저럭 하고요. 대포는 무조건 넉백이 되기 때문에. 아, 지금 나 맴매가 죽었습니다. 맴매가 죽었어요. 이러, 이러면은 그냥 막 뽑는 타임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해주면 되는 그라트. 아, 보르보님. 자, 지금 레벨을 올렸, 울슈레 레벨을 올렸더니 차원이 다르네.
레어 캐릭터리 그래도 법사가 한몫했네요. 아니, 법사를 왜 자꾸 법사를 하지? 삼 단 진화 보고 나서부터 법사가 더 입에 붙나요? 여러분들도 안 그래요? 자몸들한테는 죽을 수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슈레가 다 사라진다면 그래도 질걸요, 아마도? 아마도? 음, 음,
이렇게 빠르다고요, 친구들?
음, 음, 딴, 딴, 딴. 더 이상 출격 제한 걸려버리면서 출격 제한 걸렸죠? 그러면은 거의 깼다는 소린데, 근데 출격 제한 걸려도 안 깨는 맵이 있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근데 왜 이렇게 햄버거가 되는지 모르겠어. 아, 내려온다.
양국 성장. 오늘 또 난 대포가 되기 위해 길을 나선다. 그래서 뭔가 기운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건 도대체 무슨 기운일까? 나도 저런 성을 한번 쳐보고 싶었는데 과연 성을 칠 수 있을까 없을까? 다음 편을 기해서. 다음 편. 나는 성을 칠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성을 향해서 가고 있다. 나 좀 있으면 성을 칠 수 있다. 난 성 치는 게 꿈이었는데 드디어 성을 칠 수 있다. 성 쳐야지. 톡, 톡, 톡. 애들이 공격력이 엄청나게 세가지고 지금 나오자마자 애들 다 죽고 있어요 벌써. 띠띠띠띠띠띠띠 보시. 자, 지금 애들 나오자마자 막 다 죽고 있죠.
이 얼음 모양 틀로 걔네가 얼음 얼려놨어요.
왜 못 뽑는 건데? 고방이 안 죽나?
도너츠 모양 얼음.
자, 완전 설기 최고급 달 획득 미션.
뭐죠? 그럼 다 여기 들어가는
미션 깨려고 지금 이거
이것 봐요.
진짜 빡세게 했는데, 미션 깨려고 제가 진짜 빡세게 했는데, 어? 역사 카르텔에서 물음표로, 물음표를 물리치잖아?
넣고.
아, 좀 어려운 미션이 나오기 시작했네요. 이러면 저는 못합니다. 뜨허. 네, 이러면은 뭐야, 경험치 언제 이렇게 많아졌어? 일, 십, 백, 천, 만, 십만? 오십만? 오십만? 그럼 바로 양코 오도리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코 오도리, 양코 오도리, 양코 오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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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리 진화! 뭐야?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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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얘도 이십 렙 찍기는 무슨?
좋아요.
자, 국수를
음, 그러면 또 통소리 삼십 개, 아니, 통소리 삼십 개를 열 개를 받아주죠. 또 양코 뽑기를 하죠. 양코 뽑기 내가 안 했었네. 양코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몇몇 개에서 주는 거구나. 자, 일도 이제 곧 있으면 삼십 렙 되고요. 삼십 렙이 되면 걸음으로 쓰기가 생기더라고요. 어쨌든 그러면은 일십, 백, 천, 만, 만이네요.
자, 두 번째 친구도 자, 세 번째 국수.
만이면 그냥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그냥 다 업그레이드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국수 내려가나요? 어, 내려갔습니다. 오, 내려간다. 국수, 국수, 국수. 건졌습니다. 안타깝고요.
네, 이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